안녕하세요. 신박한 애리의 드라마 리뷰 신애리입니다. 명절들 잘 보내셨나요? 저는 이제 아이가 명절 전부터, 명절 하루 전부터 아파가지고 거의 뭐 명절날 아무것도 못하고 아이 간호만 하다가 그렇게 지냈었는데, 어제까지만 해도 아이가 열이 좀 많이 나가지고 새벽 내내 간호를 좀 한 다음에 어, 아침에 또 병원 다녀오고 그렇게 보냈어요. 자, 오늘 드디어 이제 며느라기 마지막 회 리뷰가 남았습니다. 지난번에 계속 같은 말만 하는 구영이 때문에 실망한 사린이는 이제 집을 떠나게 되죠. 여행을 가게 되는데, 사린이와 구영이가 어떻게 될까요? 어떻게 되는지 보기 전에 미영이와 철수 이야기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둘은 한 카페에서 만나게 돼요. 이제 그 미영이가 철수한테 이제 서류를 건네게 되죠. 그것은 바로 이혼 서류였습니다.
그 시각 미영이의 아빠와 미영이 엄마는 서로 대화를 하게 됩니다.
결혼하고 하루도 맘 편할 날이 없었다잖아요. 그래서 지 맘 편하자고 이혼을 해? 오죽하면 그랬겠어요? 살면서 이혼 소리 한 번 안 하는 부부가 어디 있나? 어르고 달래서 들여보냈어야지 부모가 돼가지고. 아, 철수가 미영이한테 손, 손이 뭐. 이 아버지는 손에서 이제 눈치를 챘어야 되는데 전혀 눈치를 못 채고 있네요. <laughs> 손이 뭐 이랬을 때 감히 내 딸이 어? 손찌검을 했다는 거야? 뭐 이런 반응이 나와야 되는데 전혀 이제 어, 딸이 만약에 싸다고 <laughs> 손찌검을 당했다고 얘기를 들으면 어, 가만히 있을 아버지가 몇이나 될까요? 음, 하여튼 달래서 될 단계는 애저녁에 지났어요. 집안 돌아가는 꼴 하고는. 자, 안타깝지만 손까지 올라갔고, 뭐 손이 올라간 거를 떠나서 철수가 남편의 도리를 다하지 못했고 이제 가장으로서의 책임을 다하지 못했잖아요. 미영이도 이제 참다 참다가 이제 곪아서 터져버렸고, 그래서 이 두 부부는 어쩔 수 없이 이혼을 네, 할 줄 알았죠. 사린이가 떠나고 구영이의 모습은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소파와 한 몸이 되었어요. 전날 술을 잔뜩 마시고, 이거 일반적으로 이제 굉장히 많이 보는 남편들의 모습인데 <laughs> 이때 어머님한테 전화가 옵니다. 사린이는 왜 전화를 꺼놨니? 무슨 일 있니? 자다가 일어난 구영이는 사린이 자요. 다음에 전화 드릴게요 하고 전화를 끊어버려요. 어머니 전화를 받고 물 마시러 간 이제 구영이는 사린이와의 약속을 이제 냉장고에 붙여놓은 거를 이제 보게 돼요. 그러면서 하, 뭐 하나 시킨 게 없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집안을 이제 쑥 둘러봐요. 어, 자기가 한 꼬라지를 보고 이제 <laughs> 어, 한번 쑥 둘러보니 이제 자기가 어지른 거를 이제 보게 되죠. 여자가 집 떠나면 이런 꼴입니다. 음. 어, 자기는 매번 이렇게 어지르고 그거를 다 이제 사린이는 다 치워줬겠죠. 그쵸? 정신을 차리고 구영이는 이제 집안을 청소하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있을 때 잘하란 말이야, 이 자식아. 응? 아, 갑자기 개과천선을 하네. 마지막이라고. <laughs> 자, 구영이는 이제 본가 앞에서 아파트를 이렇게 올려다보면서, 집을 올려다보면서 하나씩 해결해보자 하고 어, 본가로 들어갑니다. 사린이 혹시 삐졌니? 추석날 저녁 먹으러 오지도 않고 카톡에도 답도 없고 전화도 안 받고. 아니에요, 그런 거. 오늘도 봐, 너 혼자 보냈잖아.
엄마, 사린이가 보낸 게 아니라 제가 온 거예요. 엄마, 아버지 다른 게 아니고 추석엔 저희 집 먼저 왔으니까 내년 설엔 처갓집 먼저 들렀다 오겠습니다. 그래, 설 전에 들렀다 와. 그게 아니라 설날은 처갓집에 있고 우리 집은 설 다음날 온다고요. 그게 말이나 되는 소리냐? 명절 아침에 차례 지내는 큰 집에 며느리도 없이 아들 혼자 덜렁? 설마 너도 안 온다는 거야? 네, 아버지. 뭐? 너 그게 무슨 소리야? 사린이가 그러지? 아니라니까요. 제 생각이에요. 부부니까 명절은 공평하게 반반 나눠서. 요즘 애들은 꼭 뭐든 반반 나누려고 하더라. 예, 그럼 월급도 똑같이 반반 내놓고 집도 반반 나눠서 해야지. 사람 사는 게 어떻게 그렇게 무자르듯 뚝뚝 나눠지니? 서로 져주고 양보해주는 게 없어. 매번 사린이만 져주고 양보해주니까 그렇죠. 뭐? 걔가 그러디? 자기만 양보해주고 져줘서 억울하다고? 엄마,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세요. 이놈이고 저놈이고 마음에 드는 놈이 하나도 없다. 자식 키워봐야 다 소용없어. 한 놈은 이혼을 한다고 하질 않나. 어, 그래. 그렇게 잘났으니 니네 마음대로 살아. 하고 방으로 들어가 버리죠, 아버님은. 엄마, 이혼이라니? 네 말 무슨 말인지 알았으니까 그만 가봐. 엄마, 네 둘의 생각이 정 그렇다면 아버지랑 좀 더 상의해볼게. 구영아, 네 아버지와 엄마는 너나 네 형이나 미영이나 다들 네 둘이서만 잘 살면 더 바랄 게 없어. 자, 부모 마음이 그렇겠죠. 그럼 잘 살게끔 좀, 응? 둘이 잘 살게끔 내버려 둬야 되는데 무슨 날이면 날마다 부르고 명절 제사에 이렇게 꼭 어, 며느리들 안 오면 큰일 나고, 예, 이런 거는 좀 그렇지 않나요? 당연히 며느리로서 명절에 이제 가야 되는 거는 맞지만 결국 그게 이제 어, 사린이와 구영이의 싸움까지 이어지고 철수와 미영이까지 또 이렇게 싸움이 되잖아요. 그리고 명절날 안 오겠다고 한 것도 아니고 다음날 오겠다고 하는 건데 이 아버지 좀 보세요. 결국에는 이제 차례가 문제잖아. 어차피 절은 남자들만 해. 저희 시댁 같은 경우도 이제 여자들은 절을 안 하거든요. 물론 여기 며느라기에서는 며느리들도 다 같이 절을 하긴 했지만 <laughs> 그 일할 사람, 명절 음식 준비할 그 일할 사람이 필요한 거 아닐까요? 전날만 하루 가정 쓰면 안 되나? 아유, 아니면은 좀 제사 음식을 사 먹던지. 요즘 이제 제사 음식도 되게 잘 나온대. 산 사람이 우선이지 진짜. 어느 명절날 이제 우리 신랑이랑 제가 이제 다 같이 명절을 지낸 적이 있어요. 그때가 이제 결혼하고 한 두 번째였나? 저는 항상 같이 안 지낸다고 했잖아요, 명절 때. 근데 그때가 결혼하고 음, 몇 년 되는지는 기억이 안 나지만 어쨌든 한 두 번째 정도 같이 지낼 때였어요. 근데 그때 우리 신랑이 했던 말이 갑자기 생각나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차례를 아침 저녁으로 지내더라고요. 그러면은 어머님이 얼마나 힘드시겠어요. 저녁에 한 번 더 이제 제사상을 차려야 되는데, 그때 이제 우리 신랑이 제기를 이렇게 닦으면서 하던 말이에요. 아버지, 아, 뭘 저녁까지 제사상을 차리고 그래요. 엄마 힘들게.
어, 제사 좀 없애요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 가셔야 되는데 왜 저녁까지 붙들어 있냐고. <laughs> 남들은 이제 할아버지 친구들이랑 다 같이 오셔가지고 어, 밥 다 먹고 가셨는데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들만 왜 못 가시게 어, 저녁까지 차려가지고 붙잡고 계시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너무 웃기더라고요. <laughs> 아, 구영이 나가는 길에 현관에서 이제 미영이가 울고 있어요. 요새 이런저런 일 겪으면서 정말 오랜만에 엄마랑 아빠랑 한 집에 지내니까 그동안 안 보이던 게 보이더라고. 우리 엄마 박기동 씨 정말 엄마로만 살아왔구나. 우남천 씨 안사람 무씨네 며느리로만 살아왔구나. 우리 엄마도 박기동이던 시절이 있었을 텐데 하, 맨날 미영이 엄마 하느라 참 고생이 많았다. 나도 혼자 그 역할들 잘해보겠다고 아등바등 하다가 결국 터져버렸어. 너 잘해야 된다. 누가 겁주고 협박한 것도 아닌데 꾸역꾸역 여기까지 오니까 알겠더라. 나는 아내이기 전에 며느리이기 전에 나라는 걸. 그 역할들 잘해낸다고 내가 행복해지는 게 아니더라고. 그럼요. 너무 잘하려고 하는 게 이것도 문제인 거예요. 그렇게 너무 잘하려고 애쓰다 보면 너무 지칠 수밖에 없거든. 저처럼 좀 어느 정도는 <laughs> 놓으셔야지 음, 편합니다. 저는 우리 신랑이 나한테 그래요. 너는 눈치도 없다고. 맨날 시댁에서 우리 신랑이 방에 들어가서 막 누워있잖아요. 저도 똑같이 누워있어요. <laughs> 아, 철딱서니 없는 며느리입니다. 자, 사린이는 바닷가를 거닐면서 어머니가 했던 말을 떠올리고 구영이가 했던 말, 어? 왜 앞에서 바로 말을 못하냐 이런 말을 떠올려요. 왜 나는 말을 못했을까요? 싫은 소리를 어떻게 하겠어요. 남편을 차라리 잡지. 저 같은 경우는 그렇습니다. 남편을 잡아요, 남편을. 사린이가 묵고 있던 곳에 이제 또 커피 두 잔이 있는 걸 보고 구영이를 발견하게 돼요. 사린이는. 내가 여기 있는 걸 어떻게 알았어? 지난번에 네가 가고 싶어 했던 곳이잖아. 기억하고 있었네. 네 마음에 대해서 생각해봤거든. 결혼하고 처음으로. 그래놓고 왜 그냥 가려고 했는데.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게 당연한 게 아닌 것 같아서. 집 떠난 아내 찾아서 집으로 데려가는 게 남편으로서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했거든. 근데 막상 여기 혼자 있는 너 보니까 내 생각이 틀린 것 같더라고. 내가 어땠는데? 그냥 민사린 같았어. 무구영의 아내, 우리 집안의 며느리, 그런 민사린 말고 그냥 민사린 자체의 민사린. 나도 아직은 잘 모르겠어. 아무리 네 입장이 돼서 생각한다고 해도 내가 완벽하게 네가 될 순 없으니까. 그래서 사린아, 나 계속 네 앞에서 걸어가고 있을게. 그 캄캄한 밤에 네가 내 뒤에 있고 내 발밑에 네가 비춰준 불빛 때문에 나도 똑바로 걸어갈 수 있었거든. 한편 작은 집 다영이네 엄마는 분가를 했어요. 와, 진짜 잘 됐다. 그쵸? 아니 여러분 진짜 시어머님하고 시부모님들이랑 같이 사는 게 정말 이게 보통 일이 아닐 것 같거든요. 생각을 해보세요. 어머님은 어머님대로 그 살아온 그 세월이 있는데 나도 나만의 그 삼십 년 넘게 내가 살아온 것들이 있잖아요. 근데 당연히 어떻게 어, 세대가 이렇게 틀린데 어떻게 안 부딪힐 수가 있겠어요. 부부랑도 나이 차이 많이 안 나는 부부랑도 항상 이렇게 싸우는 일이 많은데 어떻게 그 시부모와의 갈등이 없을 수 있겠어요? 당연히 분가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너무 잘 됐죠. 제일 잘 된 것 같아. 이때 이제 남자들은 술 한잔 하고 있어요. 작은 아버님과 아버님이 술을 한잔 하고 있네요. 아, 청승맞게 왜 자작을 하고 그래요. 거기서 뭐 먹고 살아? 과수원한답니다. 재수씨는 괜찮아? 말도 마요. 내내 드러누워서 훌쩍거리고 있어요. 에, 배기 싫어서 원. 미영이네는 아직 형님네 있어요? 어, 배기 싫어서 원. 남이라, 우리가 뭘 그렇게 잘못했나? 부모를 모시라고 했나? 형제자매를 건사라고 했나? 그냥 지들끼리 결혼해서 잘 살라는데 왜 그걸 못하나? 응? 그러게요. 왜 그걸 못할까요? 요즘 같은 세상은 더더욱 그 참고 사는 세대가 아니기 때문에 더 그런 거 아닐까요? 아, 옛날이야 진짜 뭐 여자들이 어, 집안일 하고 응? 시어머니가 구박을 해도 어? <laughs> 그냥 다 참고 살았잖아요. 이혼이 어디 있어. 그 물론 우리 엄마 때부터 이제 약간 이혼율이 좀 많아지긴 했지만 그 옛날 천구백오십 년대 그 이전으로 돌아가서 세상에 어? 며느리가 감히 시어머님한테 어떻게 대들고 남편한테 어떻게 대들어요. 그냥 그냥 그렇게 사는 거지. 구박을 당하든. 어? 옛날엔 또 자식 낳는 문제로도 엄청 구박받았잖아요. 딸 낳으면 엄청 구박받고. 어? 정말 하, 그 시대에 안 태어나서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요 저는. 자, 한편 책을 보고 있는 사린에게 장문의 톡이 옵니다. 내가 사랑하는 민사린은 비가 오면 머리가 곱슬해지지만 빗소리를 좋아하는 사람, 스트레스가 쌓이면 카라멜 마끼아또를 두 잔이나 마시고 자신의 일을 좋아하는 사람이었어. 그런 네가 나와 결혼을 해서 난생 처음 하는 역할들 때문에 스스로를 잃어가지 않도록 나도 더 노력할게. 아내니까 당연히, 며느리니까 당연히, 그리고 여자니까 당연히, 그렇게 당연히 여겼던 것들을 당연하게 생각하지 않을게. 음, 좋은 시간 보내고 돌아와 기다릴게 사린아. 이렇게 긴 장문의 톡을 보내게 됩니다. 당연한 거라고 생각했다. 그렇죠. 우리 모두 당연하다고 생각을 해요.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 나의 감정을 뒤로 하는 일쯤 모두들 그게 당연한 거라고 말해왔으니까. 그 당연한 기대와 기준 속에 스스로를 꽁꽁 가두고 있었던 건 아닐까? 결국 날 주저하게 만든 건 나였는지도 모른다. 얼마 후 시간이 지난 걸 보니까 사린이는 결국 집으로 잘 돌아간 것 같아요. 우리 물결 펌이 아닌 그냥 단발로 똑 잘랐습니다. 오, 어쩜 이렇게 예뻐요. <laughs> 자, 사린이네 회사의 제주공방 사장님이 사린이한테 가구박람회 초대권을 보내주게 돼요. 그때 이제 직원이 대박, 이거 밀라노 가구박람회 초대권이잖아요. 출품작으로 선정됐다는 이야기는 들었는데 초대장까지 보내주셨네. 이거 대리님이 전부터 가고 싶어 했던 거잖아요. 나 완전 날짜도 진짜 딱이다. 다다음 주에 연차 몰아서 쉰다고 했잖아요. 나 비행기 티켓만 끊으면 되는 거야? Right now.
자, 엄청 좋아하는 사린이에게 또 까똑 하다가 옵니다. 총각김치 담아놨다. 퇴근길에 가져가거라. <laughs> 이 어머님은 진짜 왜 어떻게 타이밍을 이렇게 기가 막히게 이러실까요? <laughs> 구영이한테 얘기 들었지? 아버지 칠순 한 주 앞당기기로 했다고. 네? 오후에 너한테 전화한다고 했는데 바빴나 보네. 작은아버지네도 그렇고 구일이네도 그날 일이 있어서 한 주 앞당겨서 다다음 주 토요일에 하기로 했어. 아니 왜 며느리한테 구영이 자식도 뭐 했어. 으이씨. <laughs> 다다음 주요? 토요일에 회사 안 가니까 괜찮지 않니? 밀라노 어떡하니 밀라노. 저 그날 용기 내서 말하려고 하지만 어머님은 딱 잘라서 얘기하죠. 시아버지 칠순잔치에 며느리가 빠지면 안 되지. 큰애네가 식당 예약까지 바꿔놨다니까 다다음 주로 알고 있어. 이 어머님은 또 사린이한테 통보를 하죠. 이렇게. 하지만 사린이는 용기를 내서 말합니다. 어머님 저는 빠지겠습니다. 뭐? 어머니가 굉장히 황당해요. 처음인가 봐요. 이렇게. <laughs> 뭐? 저 가구 박람회 보러 밀라노에 가야 해요, 어머님. 뭐? 어디? 밀라노? 전부터 꼭 가고 싶었던 데라서요. 그 박람회에 제가 디자인한 가구 출품하는 게 제 꿈이기도 하고요. 그럼 이만 가보겠습니다, 어머님. 이 총각김치는 잘 먹겠습니다, 어머님. 하고 사린이는 <laughs> 당당하게 자기도 똑같이 통보하듯이 어머님한테 얘기하고 나와버립니다. 아, 씨, 나도 한번 해볼까? <laughs> 아, 이건 드라마니까 그래요, 여러분. 근데 어머님한테 이렇게 안 돼요, 어머니 하고 나오면 어머님하고 싸울 수가 있어요. <laughs> 자, 어쨌든 우리 사린이도 조금은 바뀌었죠. 본인의 이야기 내내 하던 사린이가 아닌 할 말, 할 건 하는 사린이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며느라기 시절을 좀 벗어나는 듯하네요. 그쵸? 시어머님한테 통보한 사린이는 티켓을 끊고 이 주 뒤에 이제 가볍게 밀라노 행에 올라탈 줄 알았지만 결국 이제 밀라노 행은 좌절이 됐지요. 누가 가지 말라고 한 것도 아닌데 결국에 이제 며느리니까 본인도 이제 주저하게 됩니다. 옛다 내년엔 꼭 다녀오거라 하면서 이제 밀라노행 티켓비, 비행기 티켓값을 이제 싸줍니다. 누군가의 당연한 기대가 아닌 나를 위한 삶은 그렇게 천천히 시작되고 있었다. 자, 결혼식장으로 다시 돌아가서 네, 신부 민사린 양은 신랑 무구영을 남편으로 맞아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저쩌고. <laughs> 아, 우리 교장 선생님 왜 여기에 나와 있어? 나는 이분이 하이키 교장 선생님으로밖에 생각이 안 나요. <laughs> 기쁠 때나 슬플 때나 며느라기를 받겠습니까? 라고 한 주례 선생님의 말에 사린이는 아니요, 며느라기를 받지 않겠습니다. 라고 당당하게 얘기하고 끝이 나네요. 좋게 좋게 끝났는데 저는 사실 이거 마지막 회 볼 때 엄청 울었어요. 너무 울컥하더라고요. 이게 좋게 끝났지만 결국에 나는 있잖아, 미영이가 구영이 앞에서 막 이런저런 얘기할 때도 엄청 울었지만 그 마지막에 이제 밀라노 행을 결국에는 이제 좌절되고 나서 그 장면부터 제가 이제 마지막 회까지 계속 엄청 울었어요. 왜냐면 내 이럴 줄 알았거든. 아, 이럴 줄 알았어. <laughs> 물론 며느리가 이제 아버님 칠순 잔치를 그렇게 막 빠질 수는 없겠죠. 당연히 주저했을 거예요. 저 같아도 분명히 그렇게 주저했을 겁니다. 그런데 현실은 이렇게 한 번, 두 번, 뭐 다음 그 내년에 그 다음 해에 또 밀라노를 가게 되면 다행이지만, 음, 나에게 다음은 있을까? 사린이에게 그 밀라노 여행이 다음이 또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만약 임신이라도 하게 돼봐요. 만약에 임신하고 아이 봐줄 사람, 어머님, 시어머님도, 어, 친정 엄마도 아이 안 봐준다고 하고, 그럼 결국에는 이제 또 뭐야, 아이 키우느라 경력 단절이 되는 거죠. 이게 대부분의 이제 어, 여자들이 겪게 되는 그런 건데, 물론 사린이는 이제 능력이 있으니까 경력 단절이 안 되고 바로바로 또 일을 할 수도 있겠죠. 보통의 이제 며느리들 아이를, 아이가 있고 임신을 하게 되고 이렇게 되면은 이제 밀라노행이 뭡니까? <laughs> 회사도 못 나가게 될 수도 있어요. 그런 며느리들이 훨씬 많고, 요즘에는 아이를 낳고도 바로 이제 복귀해가지고 한 일 년 동안 출산휴가 쓴 다음에 복귀해서 어, 회사 생활도 열심히 하는 며느리들도 분명히 있겠죠. 이 드라마 마지막 부분, 제가 계속 이제 울었잖아요. 마지막까지도 울 수밖에 없는 이런 멘트들을 날려주더라고요. 대한민국의 모든 민사린과 무구영을 응원합니다 라는 <laughs> 마지막에 이제 띄워줘요. 그걸 보고 또 내가 막 그래 내가 민사린이야. <laughs> 아, 어쨌든 나를 위한 변화하는 거는 이제 천천히 변화하고 있다고 했잖아요. 그렇게 이제 세상은 조금씩 조금씩 변화가 될 겁니다. 대한민국의 모든 민사린 분들이 이렇게 차츰차츰 변화하면서 우리 아이들 세대에도 분명 많은 변화가 있겠죠. 네, 정말 좋은 드라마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네, 드디어 이제 며느라기 마지막 회 리뷰를 제가 끝냈습니다. 음, 다음 드라마 리뷰를 또 뭘 할지, 드라마 리뷰를 또 계속 할지 그거는 이제 제가 잘 모르겠어요. 일단 제가 이만큼 또 공감 가는 드라마를 또 그런 드라마가 있으면 또 드라마 리뷰를 또 할 것이고, 저는 저만의 방법대로 또 이런 콘텐츠를 계속 계속 제작을 해서 여러분들 앞에 여러분들과 함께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